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 고난 내 여정은 가나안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길, 구름 불기둥 따라 지친 나의 영혼이 가나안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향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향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이 시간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영적인 역사는 믿음과 함께 실상으로 나타내 주십니다. 말씀이 능력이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활짝 여시고 은혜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능력받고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기 위하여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한 마음으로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와 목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를 여시기 전에 먼저 우리를 깨뜨리는 작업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광야 고난의 길에서 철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람, 영적인 사람으로 길들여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하여 내 자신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부인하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고난을 통과한 다윗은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보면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로 인하여 내가 주님의 율례를 배웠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다윗이 깨달은 말씀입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법을 먼저 지키는 훈련에 통과해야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받을 축복을 하늘 창고에 저장해 놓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난을 통하여 세상을 초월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믿음의 법, 성령의 법을 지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축복의 땅이 우리 앞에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재물 얻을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축복을 받기를 원하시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세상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고난에서 고난으로 끝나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을 잊지 말고 오직 말씀, 오직 예수, 오직 성령의 뜻을 쫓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 먼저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깨닫고 이렇게 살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본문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내가 오늘 네게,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먼저 이 말씀을 깨달아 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물질의 축복을 받을 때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이렇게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은혜를 잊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본질일 수도 있어요. 인간은 망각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망각은 신앙의 덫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 교만해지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 우리는 생명을 잃어버리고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질의 축복을 받을 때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십삼 절을 보면 또 내 소와 양이 번식하며 내 우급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우리에게 계속 이렇게 우리의 인생의 앞으로 미래에 이런 일이 일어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직 축복을 받지 못했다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광야의 길, 고난의 길, 연단의 길을 걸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강대하고 위험한 광야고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절대로 겸손하라고 말씀하시며 교만하지 말고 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철저하게 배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좋은 집과 먹을 양식이 풍부하고 넘쳐날 때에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먼저 이것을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낮추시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시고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고 하나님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침내라는 단어 속에는 고난과 고통과 눈물이 담겨져 있지만 반드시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확실하게 철저하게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세요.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돈을 많이 벌고 난 다음에는 내가 잘나서 내가 잘 돼서 열심히 수고함으로 돈을 벌었다고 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축복을 받고 내가 잘나서 돈을 벌었다고 할까봐 두렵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아는 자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들은 모든 것을 내가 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십일조도 십만 원, 만 원, 백만 원까지 잘 낼 수 있어요. 그러나 천만 원 되면은 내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철저하게 하나님의 믿음의 법칙, 성령의 법을 따라 사는 삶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확실하게 믿음의 법칙을 깨달아야 돼요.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 이유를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축복의 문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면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우리에게 반드시 축복해 주실 것을 기억하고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준비만 되면 하늘문이 당장의 순간에 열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아멘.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질의 축복을 줄 것이니 여호와를 먼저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여시기 전에 고난과 연단을 주시는 것은 바로 우리가 축복을 받고 영원히 그 축복을 누리며 잘 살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믿음의 법칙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준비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라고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은 바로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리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약속의 말씀을 지킬 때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는 축복을 반드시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역사는 땅을 차지하는 역사예요. 축복을 차지하는 역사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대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면 이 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마음의 테스트를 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테스트를 하고 계십니다. 겸손의 테스트를 하고 계십니다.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때 우선 멈추시고 지금 내가 왜, 지금 내가 왜 이런 고난과 연단을 겪고 있는지를 가슴 깊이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과 연단이 있을 때 우선 멈추시고 영적 신호등을 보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겸손의 테스트, 믿음의 테스트, 순종의 테스트를 하고 통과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축복의 사인을 내려주십니다. 축복이 쏟아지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통하여 우리의 인격을 달아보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훈련이에요. 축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훈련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훈련을 통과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너를 낮추시고 너를 줄이게 하셨고 너를 알지도 못하던 그런 고난과 연단의 길을 걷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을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의 능력이 일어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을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리라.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 그대로 된다는 놀라운 기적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마침내 축복을 주기 위한 광야, 고난의 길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발견하시고 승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어떤 고난이 와도 우리를 죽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죽기까지 고난과 연단을 받았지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을 보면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이 모든 고난과 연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본문 육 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편 백십이 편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요와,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라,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를 잊지 마라, 그리하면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고난을 통하여 축복의 원리를 깨달아 보라는 것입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칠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고난을 통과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된 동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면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의 꿀의 소산지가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요로운 땅으로 우리를 광야를 통과한 다음에 이렇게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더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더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더 물질의 축복을 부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의 고난은 축복의 문을 열기 위한 고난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이유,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우리에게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축복의 땅으로 우리를 풍성하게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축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면 십 절을 보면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을 보면 내가 먹을 것에 조금도 모자람이 없고 아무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해 주실 것이며 또 먹어서 배부르도록 먹는 것, 입는 것, 쓰는 것 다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에 축복을 받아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차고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주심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본문 십팔 절에, 십팔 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축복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축복은 오늘날 모든 것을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을 보면 이삭은 여호와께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에게도 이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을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모든 것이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는 아, 훈련이구나. 광야를 통해서 나를 영적인 사람으로 길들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 우리에게 축복을 천대까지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을 보면 내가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축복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 축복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순종하는 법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먼저 축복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고난을 통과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으로 길들여져 마침내 놀라운 축복을 받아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나눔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를 통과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통과할수록 더 열리고 더 축복을 받고 더 능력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여호와를 기억하라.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부어주시겠다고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차고 넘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마음껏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